두 사람이 부모가 됐어요. 본인 자식들이 제제님처럼 표현을 안 해. 참는 게 엄마를 도와주는 거라 생각하고, 당근님도 결혼해서 애를 낳는데 애를 유학을 보내는데 애가 힘든 일이 겪었어. 근데 본인이 표현한 것만큼만 본인 자식이 본인한테 표현하면은 좋겠어요?
아니요.
아니죠. 아이들이, 자식들이 힘든 거를 부모한테 얘기하지 않을 때는요, 사실 그 안에는 교만한 마음이 있는 거예요. 부모 도움 없이도 내가 혼자 관리 컨트롤할 수 있어. 그리고 내가 이렇게 해야 부모가 좋아할 거야. 근데 입장 바꿔놔 봐. 본인들이 부모라면 그게 좋겠냐고. 당연히 안 좋죠. 내 자식을 하면은 난 엄청 화날 것 같아. 네가 나 무시하냐고. 그렇잖아요. 내가 부모인데, 내가 책임이 있는데, 낳았으면 잘 키워주는 게 부모 책임인데, 유학 보내줬으면은, 어? 그 당근님도 안 그럴 거 아니야. 당근님이 부모가 됐는데 자식이 갔는데 힘든 일이 있었어. 근데 표현을 잘 안 해. 그럼 부모로서, 아, 역시 우리 딸은 효녀야. 힘든 일이 있는 것 같은데 얘기 안 하는구나. 고맙다. 이럴 거냐고. 너무 속상하고 너무 화나겠지. 자기 무시하는 것 같겠죠. 그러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힘든 거지. 그래서 뭐 지금 당장은 아니더라도 저도 제대님이 연습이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하지만 사실은 그런 교만한 마음 있는 사람들이 내 문제는 내 거야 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음, 그게 맞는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근데 그게 상대적으로 상대방을 무시하는 거라고요. 넌 날 도와줄 수 없어.